이게 생긴 게 딱 양아치처럼 생겼어, 저거.
어,
70만 원을 샀어, 어떤 새끼가.
병신인가?
3천 원도 아까운데.
아, 그리고 이런 애한테 돈을 왜 주는 거임? 이해가 안 감.
내 말이. 이 새끼 인성 개씨 파타치 아니냐? 이
그냥 또라이잖아, 그냥.
새끼 몇 살이냐, 근데? 군대는 갔다 왔냐, 이 새끼?
안 갔지. 갔다 온 놈이 이러고 있겠냐?
갔다 와서 이럴 수도 있지, 뭐.
진짜 병신 같네.
<laughs> 씨발, 진짜. 무섭다면서.